자, 여기는 교동상권입니다. 패션 주얼리타운과 어, 골목이죠. 그래서 유동인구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일 층 임대이고 화장실은 외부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평수는 이십오 평이죠. 그리고 전면이 좋아서 다시 인테리어를 어, 할 분이 들어오시면 전면을 강조를 하시면 유입되는 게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. 자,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위치이며 매장 전면이 굉장히 좋고 가시성, 노출성도 상당히 좋은 점 저는 강추합니다. 하지만 시설비와 권리비는 적극적으로 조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교동상권은 어, 권리비, 시설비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시간도 필요하고 조율할 때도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죠. 하지만 저희가 적극적으로 조율해 드리겠습니다. 현 상태 그대로 인수하실 수도 있고 인테리어 하시면 더 멋진 어, 가게가 될 것 같습니다.